입니다.
여기 지금 우리.
여기 지금 우리.
여기 지금 우리. 여기 지금 우리.
네, 광주시가 고형 폐기물 연료 생산시설, 이른바 SRF 운영 주체와의 운영비 분쟁으로 부담해야 할 손해배상 규모가 무려 2,100억 원까지 불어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우려가 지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민 세금이 투입될 수 있는 상황인 만큼 관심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은 이 문제를 제333회 임시회에서 지적한 광주시의회 행정자치위원회 부위원장인 이귀순 의원과 이 사안의 배경과 앞으로의 대응 방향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의원님 스튜디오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제 저희 방송에서도 언급을 했었는데요. 광주시와 고형 폐기물 연료 제조시설, 이른바 SRF 운영비 분쟁과 관련해서 최근 긴급 현안 질문에서 광주시의 행정을 지적하셨죠?
네, 맞습니다.
이게 갈등도 꽤 오래됐고 내용도 조금 복잡한데 어떤 내용인지 직접 한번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네. 지금 광주시에서 나오는 가연성 폐기물을 고형화시켜서 그거를 나주 열병합 발전소로 보내고 있거든요.
네.
거기에 저희가 광주시가 그 광주 가연성 폐기물 연료 제조 시설을 저희가 SRF라고 합니다. 광주 SRF가 운영하고 있는 데가 청정 빛고을 회사인데요. 여기다가 톤당 5만 원의 위탁 처리비를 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위탁 처리비가 이제 생활 폐기물을 처리하고 또 폐기물이 줄어들다 보니 그 청정 빛고을 측에서 계속적으로 운영비 증가 그리고 생활비 감소로 인한 물량비 부족 때문에 위탁료를 좀 조정해달라고 실무 협의를 계속적으로 거쳐왔고요. 그게 2022년 12월까지 4차례 실무 협의를 거쳐서 78억 원의 그 보상을 좀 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저희 협약서나 지침서에가 지원해 줄 수 있는 근거가 없기 때문에 시는 이제 그동안 거부를 해왔고, 그래서 이제 빛고을 청정 빛고을 측에서 저희 시에다가 중재, 대한상사 중재원을 통해서 중재 요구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2023년 6월에 중재를 두 분, 이게 양측에서 합의를 해서 지금까지 중재가 6차 심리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초에 78억이었던 돈이 최근에 지금 6차 심리에서 2,100억 원의 손해배상을 요구했고요. 이와 관련해서 너무나 많은 이게 혈세로 다 운영 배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긴급하게 현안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운영사인 청정 빛고을 측에서 운영 비용도 증가를 했고 이제 물량도 부족하니까 위탁 처리비를 조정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해서 중재 요청 계획을 했는데 6차까지 지금 심리가 이미 진행이 됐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런데 이렇게 중재 도중에 처음에는 78억을 요구를 했다는데 2,100억 원 이상까지 이렇게 청구 규모를 확 올릴 수가 있었던 건가요?
당초에는 지난 실무협의를 했을 때는 2024년 운영비 부족분에 대해서 요구를 했고요.
네.
그게 78억이었고 이제 중재라는 게 들어가게 되면 이 중재는 합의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어느 범위에서부터 어느 범위까지 이 중재를 하겠다라고 합의서를 작성하는데 그 합의서에가 명확하게 그 근거, 이게 어디서부터 중재 범위나 그 78억에 대한 2024년 운영비 손실에 대한 그게 없기 때문에 이 중재 심리가 시작되면서부터 청정 빛고을 측에서는 완전히 태도가 바뀐 거죠.
아, 네.
네, 그래서 2017년도부터 2031년 15년 동안 저희가 계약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 모든 것을 전부 다 손해 보는 것들을 다 계산을 해서 청구한 금액이 2,100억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그렇다면 이 손해배상 중재가 지금 진행 중인데 이 사안의 핵심 쟁점 그리고 의원님께서 가장 생각하시기에 가장 우려되는 점은 뭐라고 보세요?
이 사안의 핵심 중점은 사용료 변경 요구가 사업협약서상의 정당한 사유에 해당하느냐. 다시 말해서 청정 빛고을 측이 청구한 손실 보전 항목들이 그 양측의 협약했을 때 그 협약서의 근거가 있느냐는 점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상당수는 협약서상 증액사유에 해당하지 않음에도 시가 중재 합의서에가 이를 명확하게 기재를 해놓지 못했기 때문에 못하고 중재에 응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무엇보다도 그렇기 때문에 이 78억이 갑자기 2,100억으로 불어난 상황이고요. 이게 중재 초기에 이 소송과 중재에 대한 실익을 검토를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갔다라고 보고 이게 가장 중점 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는 업체가 광주시에 78억 원을 요구를 했었잖아요. 근데 청구 규모가 거의 25배까지 늘어났는데 2,100억 원까지 이렇게 확 증가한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재에 들어가면 시가 청구한 범위나 쟁점을 명확하게 설정하지 못했던 것, 그리고 중재에 응했던 것, 그 결과 청구 항목이 2017년도부터 2031년까지 늘어나서 약 2,100억까지 불어난 상황입니다.
그래요. 아니, 광주시가 그런데 사실 이렇게 중재를 응한 그 배경에는 사실 법률적 자문이나 전문가 의견도 받아보지 않았을까라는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반영되었다고 보시는가요?
네, 중재와 소송의 차이는 소송은 1심에서 지금 2심까지 가고 3심까지 가고 계속적으로 항소를 할 수 있는데 근데 중재는 단기간에 짧은 시간에 6개월에서 1년 만에 결과를 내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중재는 단심제다 보니까 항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신중하게 검토를 해야 되는데 됨에도 불구하고 그거에 따른 이제 조속하게 해결하려고만 했지 어떤 부분이 실익이 있는지 그 부분을 시가 놓친 것 같습니다.
조금 잘 따져보고 했어야 하는데 이제 빨리 해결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중재를 너무 진짜 섣불리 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인 것 같은데요.
네.
의원님의 지적 이후에 광주시가 청정 빛고을 대표사를 상대로 중재 중단을 요청을 했는데 거부당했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 사안을 놓고 보면은 계속 중재는 멈출 수가 없는 건가요? 이제 그러면?
네, 중재는 양측이 합의해서 들어간 거기 때문에 누구 하나가 동의하지 않으면 멈출 수가 없고요. 그리고 제가 청정 빛고을 측 업체 측하고 만나서 이야기를 해봤을 때 그들 입장에서는 이게 배임에 해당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계속 중재를 할 수밖에 없다. 약간 이런 상황이군요.
네, 중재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단심제이기 때문에 한 번의 판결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또 그런 상황이고요.
네. 네.
그렇다면 의원님께서는 어떤 방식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실까요?
이 사안은 무엇보다 시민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청구 항목 중에 중재 합의의 그 청구 항목 중에 법적 근거 불분명한 부분에 대해서는 강력히 대응하고 제3의 공정한 법률 검토나 또 감정 절차를 통해서 중재 범위와 금액을 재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일각에서는 내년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시가 감정 절차를 좀 정치적 시간 끌기로 활용하는 거 아니냐는 우려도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 절차는 정치용이 아닌 시민 부담을 실질적으로 줄이기 위한 절차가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번 일을 계기로 사전에 법률 검토 부분을 다시 정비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요. 사실 이게 다 시민들의 세금으로 또 어떻게 메꿔지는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꼼꼼하게 좀 검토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앞으로 시의회 차원에서도 이 사안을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인지도 궁금합니다.
네, 시의회는 이번 사안을 단순한 민간 분쟁이 아니라 수천억의 시민의 세금이 걸려있는 중대한 행정의 아니라 행정의 그 사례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중재 대응 과정 전반에 대한 철저한 검증과 또 행정 책임 규명을 위해서 자료 제출 요구는 계속적으로 할 거고요. 필요시 시정 질문이나 또 감사원 감사 청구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내부적으로는 저희가 이렇게 가겠지만은 대외적으로는 이게 시민의 혈세가 막대하게 투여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청정 빛고을의 운영 주체로서의 시민들의 삶의 질과 연관되어 있는 직결되어 있는 공공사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무엇보다 시민의 혈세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 시민의 혈세를 볼모로 운영 책임의 손실을 전가하려는 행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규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 지속적인 관심과 또 목소리를 함께해 주시길 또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이제 보니까 뭐 6차 심리까지 진행이 됐고 7일에 이제 오는 7일에 7차 심리가 예정돼 있다는데 이게 결론이 뭐 언제 난다 이런 기한은 없으니까 계속 지켜봐야 하는 또 문제겠죠?
네, 최대한 거의 그 중재는 1년 안에 대부분 마무리가 되거든요.
네.
네, 향후에 이 부분들을 시민 단체와 또 시민들의 여론으로 좀 잘 마무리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요. 계속해서 좀 지켜봐야겠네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이 필요할 것 같은데 오늘 저희 방송 직전에 공청회 들렸다가 오신 걸로 또 알고 있습니다.
네.
그 광산구 신가동의 중학교 신설 관련해서 논의를 하셨다는데 이런 뭐 어떤 내용의 논의가 좀 오갔을까요?
신가동엔 재개발 단지가 광주에서 가장 크게 아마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그게 한 4,750세대 정도 되고 1만 세대가 1만 가구가 정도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기존에 저희 신가 재개발 조합 측하고 같이 이제 광산구청하고 계속적으로 이 협의를 2018년부터 해왔습니다. 거기에 이제 신가 중학교 제2중학교 가칭 설립을 하기로 했었고 또 워낙에 이제 그 학생 수가 감소하다 보니까 그걸 관련해 가지고 복합시설 공모를 통해서 소규모 학교를 지으려고 했는데요. 이 부분을 내부 교육청에서 내부적 절차, 내부 검토만으로 그냥 취소가 결정이 나버렸거든요.
네.
주민들한 단 한 차례 협의나 또 공청회도 없이 되었기 때문에 주민들의 요구도 있었고 해서 이 부분을 다시 재검토해달라고 요구한 상태입니다.
앞으로 그럼 뭐 반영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 시교육청 측에서.
글쎄요, 오늘 시교육청 입장은 되게 단호하셨고요.
네.
예, 왜냐하면 학령 인구가 워낙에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 부분에 되게 단호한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들을 근데 한 1만여 명의 주민들이 모여 사는 곳인데 저희가 수안동이나 뭐 다른 선운지구나 보면 과밀학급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재검토해달라고 계속적으로 요청할 예정입니다.
우리 광주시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일들을 힘써주고 계신데 앞으로도 좀 수고해 주시기를 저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단순한 행정 갈등을 넘어서 이 시민들의 엄청난 세금이 투입될 수도 있는 일이 그 SRF 관련된 일인데요. 또 현명하게 해결되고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